2, 1, 땡! 가! 가!
안 돼, 안 돼, 안 돼.
가!
안 돼.
가! 가!
안 돼.
오! 성공!
아! 거부됐어! 아!
성공!
거부됐어, 거부됐어.
성공!
거부됐어.
성공!
아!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아!
성공! 성공!
아, 거부했어. 몇 개 하셨어요?
해냈다! 민팅!
구독 누르셨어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네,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네.
지금 저희 바빠요.
네, 맞아요.
지금 8분 전입니다.
네, 지금 오늘 뭐 하려고 모였죠?
저희 실타래 드디어 오늘 민팅 첫째 날이라서 민팅하려고 모였어요.
네, 맞습니다.
200 클레이 1000개가 총 민팅되고요.
네,
200 클레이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제가 민팅하는 것 중엔 처음으로 블록 높이를 공지해 준 걸 봤어요.
아, 블럭 높이요?
네, 이게 정확히 네이버 시간으로는 10시긴 하지만은 이게 사실 그 앞뒤로 좀 막 밀리거나 땡겨지거나 이런 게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정확히 하려면은 이제 그거를 블록이 쌓이는 그 높이에 따라서 그 시간이 정해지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블록 높이를 진짜 공지를 해주고 그걸 알려주면서 그 높이가 높아졌을 때 민팅을 해라.
네.
제가 이런 사이트는, 이런 그 프로젝트는 진짜 처음 봤습니다. 저 되게 정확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이런 시간에 따른 피해를 안 보려고 진짜 이 제작진, 운영진들이 노력을 진짜 많이 하는구나라는 게 좀 느껴져요.
네, 그래서, 네, 네,
이 높이보다 높아졌을 때 클레이튼 스코프와 클레이 스왑에서 지켜보다가 이 높이보다 높아졌을 때, 민팅 버튼을 누르라는 거죠.
네. 80159378보다 높아졌을 때.
예, 9378 뒷번만 보면 됩니다.
네,
9378.
네, 알겠습니다.
지금 9035고요. 9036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10시일 확률이 높지만, 혹시나 해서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쵸, 그쵸. 예. 저희가 사실 이렇게 정시에 됐던 적은 한 번도 없잖아요. 다들 보면은 항상,
그렇죠. 오오, 네네. 그런 순간 지금 들어왔어요, 불이.
예. 사이트 뭐,
80159057. 와, 5, 59, 어, 뭐야? 넘었는데?
아니, 9378이요.
아닌가?
9378.
아, 예. <laughs>
네. 진정하시고요.
알겠습니다.
아, 왜 사이트를 안 주네?
아, 또 이제 6분 전인데, 지금 진짜 0.0 몇 초 만에 이게 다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아, 그니까요.
예.
아, 내일도 똑같이 1000개인데 300 클레이더라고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제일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또 콩즈 홀더 자체만으로 좀 한정이 되니까. 민팅 사이트 주소 나왔습니다.
아, 네네. 나왔네요. 오, 멋지네요.
이거를 다 지금 적어놨다는 게, 진짜 이분들 진짜 대단합니다.
네. 네.
놀랍습니다. 일단 커넥트 월렛 하시고요.
확실히 Connect wallet 해서 하이카스로 전 접속하겠습니다.
네, 커넥트 월렛은 미리 해놓으시고. 네.
자,
야, 이거.
아유.
설렙니다. 재밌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laughs> 오늘도 또 화이팅.
저는 지금, 예, 되려나 모르겠지만, 일단 콩즈는 두 개는 나눠놨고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둘 다 로그인을 시켜놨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막간을 이용해서 이게 야식을 먹으면서 진행하겠습니다.
대야, 아, 네. 뭐 드시나요?
편의점 소세지, CU에서 팔고 있는 소세지. 아우,
맛있게 드십시오. 저는 뭐 안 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뭐 소세지 따위가 지금 눈에 들어오지 않을 지금 이 긴장감이라서. 예.
이 방송을 보실 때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먹고 싶어 할 것 같아요, 근데.
<laughs> 378, 378, 9378.
자, 숫자 2로 만들어 놨습니다. 저도 여기 지금.
네.
아, 진짜 한번 될 때가 됐는데.
9378이고,
두님이 지금 카톡방에 글 남겼어요. 58분 현재 클레이튼 블록 생성이 안정적이면 네이버 시간 10시 0000초에 민팅 시작됩니다라고 글을,
네. 9378. 더 빠를 것 같은데, 지금.
예, 두이님이,
10시보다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지금 생성되는 속도가
두이님은 그렇게
9319, 지금 9319거든요.
그래요?
9326.
지금 59분 15초.
아, 59분 15초인가요?
네.
비슷하겠네요.
두이님이 방금 그렇게 글을 남겼습니다. 이두이님이
네.
00시. 자, 10시에 과연 될 것인지 정상적으로. 자, <clears throat> 30초.
자, 9350,
<laughs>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9352,
아, 이게 왜 이쪽으로 가 계속.
9356, 9360.
15초. 아, 이거 계속 이쪽으로 가네. 엄청 빨리 해야겠네. 자, 8, 7, 6, 5, 4, 3, 2, 1, 땡!
가! 가!
안 돼, 안 돼, 안 돼.
가!
안 돼.
가! 가!
안 돼.
성공!
아! 거부됐어! 아!
성공!
거부됐어, 거부됐어.
성공!
거부됐어.
성공!
아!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아!
성공! 성공!
아, 거부했어. 몇 개 하셨어요?
해냈다! 민팅!
몇 개 하셨어요?
두 개, 두 개.
아, 두 개 하셨어요?
두 개, 두 개, 성공!
아, 진짜. 아니, 아, 야, 이 몇 초 차이가 갈라버리네.
와.
아,
아니, 된 것 같은데. <laughs> 봐야죠, 봐야죠.
저 너무 민팅을 여러 번 눌러가지고.
됐어, 됐어, 됐어! 400클레이 나갔어.
아, 저 민팅을 너무 여러 번 눌렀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아. <laughs> 아니, 민팅을 어떻게 한 번 눌렀어요?
저 한 세 번 누른 것 같아요. 근데 세 번 다 그냥 민팅 버튼이 뜨면서, 야, 이게 좀 오히려 시간을 잡아먹었네요.
왜요? 예. 아, 그러니까 00초에 안 누른 거예요?
네.
저는 아까 딱 0 뱉는 순간 같이 눌렀어요, 동시에.
아, 그래요.
핸드폰 시계 보면서 딱 1에서 0 들어가, 0 하면서 같이 눌렀어요.
그렇게 했어야 됐네. 네. 아,
한 번만 딱 눌렀어요.
아, 이게 힘들었네요.
아, 근데 어떤 거는 또 이렇게 클릭해, 강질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그게 안 되는 게 있나 봐요, 지금.
야, 실패했습니다.
아, <laughs> 드디어 간만에.
야, 축하드립니다. 돈 버셨네요.
아,
이거 거의 뭐 이것도 뭐 한 10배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 400클레이 빠져나갔습니다.
저도.
보입니까?
네, 아, 축하드립니다.
딱 00시. 0.
아, 나 이거 나 어떡하나, 나 이거.
<laughs>
저 오늘 오픈시에서 600클레이 이하로 나오면 전 죽을 겁니다.
와. <laughs>
오픈시 한번 볼까요? 이 자식들 이제 오픈시 안 올리나?
한번, 오픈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아, 아무튼 아쉽긴 하네요.
전 600클레이 이하로 나오면 죽습니다.
같이 자, 어디에 있을까요, 이게?
근데 어디 뭐 주려나?
지금 링크 오픈시 주소 달라고 지금 카톡방에서 난립니다.
링크를 주려나?
다. 자, 오픈시 주소 달래요, 빨리 지금. 지금 이게 제가 봐도 메타콩즈만큼 갈 것 같거든요, 상승이. 최소. 지금 이만한 게 없어요, 국내에. 국내에 이만한 NFT가 없어요, 지금. 당분간은. 자, 오픈시 주소 달라고 합니다.
아직 주소가 안 나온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스코프에 낚였다는데 블록에 다들.
그러니까요.
블록보다 차라리 저는 이제 아까 어떨 때 이걸 하면 되겠다 느꼈냐면 이두희님이 카톡에다가 000초에 하면 됩니다라고 딱 얘기를 하시길래 그걸 믿었어요 그냥.
네.
예, 아니, 대표가 저렇게 카톡에 몇 분 전에 얘기하는 거면 확실하겠다 그래서 그냥 시계만 딱 정확히 보고 했던 것 같아요.
그걸 안 보고 있었는데.
예. 이거 빨리 올려야겠네요 영상 우리 내일 민팅하기 전에.
그쵸.
예, 오늘 이게 먼저 나가야겠네요.
네.
오늘 바로 편집해서.
아, 오늘 이거를
네. 내일 바로 직전이니까 또.
알겠습니다. 네, 뭐 그렇게라도 올리시죠. 일단 한번 뭐 올라오는 게 있으면 모르겠네요.
하여튼 네네 오픈시가
지금 다들 말이 많아요.
네, 지금 말이 많아요.
네.
오픈시 주소가 지금 안 떴어요. 오픈시 달라고 지금 다들 난리예요 지금.
야, 근데 이게 진짜,
진짜 이게 0, 0, 0, 0, 0.01초 차이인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야,
조금 빠르면 안 되고 조금 늦으면
아니, 진짜, 와, 이거 뭐 경쟁률 진짜 치열하네요.
진짜.
아유. <laughs> 이제 뭐 자기들이 못하니까 이제 뭐 별 이상한 방식으로 한다고 그러고.
이거.
네, 하여간. 아, 봇이 86개를 쓸어 갔다네요.
에?
누가 클레이튼 스코프를 지금 주소를 줬는데
네.
주소가 다 똑같네요. 89개를 가져간 게 주소가 똑같은 애가 있어요.
누구야?
86개.
이거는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진짜 장난 아니네. 야, 그냥 네이버 보고 샀다는 사람도 있고, 아, 정말.
10시보다 블록이 좀 느렸대요.
그러니까요.
오픈시 뭐라고 쳐야 되나? 이거 안 나오네. 아이고.
푼씨, 아, 지금 함부로 치지 말라고요.
네.
왜냐면은 지금 딱 해서 그냥 짝퉁으로 올린 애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아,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그 공식 디스코드로만 들어가야 됩니다. 아, 짜증나네요.
와, 아, 전 진짜 오랜만에 됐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독립이라도 돼서 다행입니다.
핫바를 먹으면서, 아니, 소세지를 먹으면서 하는 게 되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네이버 시간으로 한 사람들은 성공하고, 예, 오히려 블로그에 집착한 사람들은 실패했네요.
그러네요.
아, 뭐 내일이라도 돼야죠 뭐.
아,
오픈시 공식 주소가 아직 안 나왔네요.
네, 이걸 좀 보고 얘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이게 지금 사는 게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 또 오픈시에서. 맞는 것 같은데 아직 안 나오네요. 아, 내일 또 해야겠는데요, 저.
아, 무조건 해야죠. 형님 지금 돈을 얼마에 번 건데요, 지금.
두 개씩 살 수 있으니까 내일 300클레이.
아, 이거 한 1,000만 원 번 걸 수도 있어요, 형님.
와! <laughs> 드디어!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아, 손실이 다 이제 복구되겠네요.
네. 아, 그 대구도 남죠, 지금. 왜 오픈시 주소를 안 줄까?
그러게요. 보통은 바로 주잖아요.
나왔다. 주소 나왔다. 이거 아닌가? 아, 잠깐만요. 이거 아닐 수도 있어요. 이건가? 이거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오픈시 주소가 어디 나왔어요?
아, 누가 그 디스코드 프리 채팅에 올렸는데, 근데 이런 경우 좀 가짜일 수가 있어서 운영진이 올린 게 아니면 함부로 믿으면 안 됩니다.
네. 지금 봇에 대해, 봇 86개에 대해서 해명해달라고 하시네요.
근데 사실 봇을 뭐 막을 수 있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86개를 다시 하라고 하는데요. <laughs> 지금
아, 미쳤네 아주 그냥.
86개를 지금 다시.
공식 오픈시 주소 있네요. 아, 메타콩주구나 이건.
아, 그래요? 어디요?
이건 메타콩주고 지금 민팅 사이트만 나와 있고 오픈시는 안 나와 있네요.
와. 아니, 86개 먹은 애는 도대체 뭐야?
네?
86개 먹으면 진짜 대박이네, 걔는.
아, 빨리 오픈시 주소나 주지.
<clears throat> 오픈시 나와라.
오, 주소 나왔네요.
어디요?
이거 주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요? 어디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닐 수도 있으니 한번 의심의 눈초리를 보십시오.
그럼 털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직은 안 들어왔구나. 주소 맞을까요?
봇이 35개라고?
35개? 아, 맞다. 실타래는 그 카드 오픈 안 한다고 했어요. 맞아요. 이거 맞는 건가?
맞는 것 같은데.
네, 실타래는 NFT 카드가 이게 캐릭터나 능력치를 숨겨준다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좋은 카드가 될지 안 좋은 카드가 될지 모르는 거죠. 실제로 오픈되기 전까지는. <clears throat> 진짜.
야, 이거를, 아니, 어떻게, 이 봇을 어떻게 하는 거지?
아, 그러게요. 보스이 진짜.
대박이네요.
아, 봇을 만들어야 돼요.
<laughs>
봇 사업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게, 와.
몽키볼이 생각나네. 몽키볼 갑자기. 그날.
아, 이거 봇 만들어야 돼요. 아,
그니까요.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확률적으로 진짜 작습니다. 이게. 이거 맞다고 했을 때 아직 판매는 안 된 것 같은데. 그쵸?
네, 근데 지금 오퍼를 350에 던져온 애가 있잖아요.
350에 있어요?
오퍼가 350에 들어간 게 많아요.
아, 진짜요?
네, 그것도 안 팔겠다 이거죠.
아, 지금 350 클레이면 52만원 정도 되는데, 예, 그쵸?
솔드 된 거 아무것도 없어. 원래? 라스트 1은 뭐야 이거? 1클레이 산 애가 있다고?
예? 와, 콩주까지 사서 했는데 안 걸리신 분들 진짜 이거 빡치겠는데요, 약간.
헐,
라스트 이름 뭡니까, 이거?
헐, 이거 뭐야? bid를 했고, 셀이 사,
지금 300, 3, 250, 300, 350에 이렇게,
아, minted인데요? 리스트를 1위 했네?
이름 뭐예요, 이거?
bid를 했고,
뭐 불법 거래인가, 이거? 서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헐, 헐. 지금 누가 갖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거? Owned by 3이 갖고 있고.
라스트, 뭐야, 이거?
<laughs> 아, 얘 뭐 실수한 것 같아요.
아, <laughs> 잠깐.
아, 그러니까 1클레이에 올린 것 같아.
누가, 이거 말이죠, 이거 지금.
1000클레이나 이렇게 올리려 했는데, 아, 이걸 잡은 사람이 대박이네.
예. <laughs> 잠깐. 아, 2시간 전인데, 이걸?
아, 2시간 전이라고요?
이상한데, 뭐가?
이게 이상한데?
2 hour ago. 11시, 뭐야, 이거? 1월 12일, 뭐야, 이거?
그러네.
11시 43분 AM?
그러네.
이상한데?
좀 이상합니다.
아무튼,
와, 오퍼 400에 들어간 것도 있어요.
예. 야, 이 사람 진짜 웃기다. <laughs> 아무튼,
아, 근데 2시간 전에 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 게 있습니다. 이게. 네, 아무튼 이게 있고, 지금 400, 가격이 얼마나 치솟을지 궁금하네요. 여기서. 지금, 지금 얼마에 잡는 게 맞을까? 사실 잘 모르겠지만,
아니, 일단 지금 팔려는 애가 없어요.
한 700 클레이 이상은 아무리 적어도 써야 되지 않을까요? 최소.
최소 그 정도.
아, 굳이 이걸 700에?
예. 700은
600에, 셋째 날 600에 살 수 있는데 굳이 이걸 700에?
셋째 날 못 살 테니까 내 생각에는. <laughs>
아, 글쎄요. 근데 이제 사람이라는 게,
예.
자기는 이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예, 그렇게 할 사람은 없을 것 같고,
할 사람은 없지만 확률적으로 저는 그게 높을 거라고 봅니다. 만약에 그 정도면 그래도 팔지 않을까 지금. 예, 한 2배 정도 해야죠.
일단 저는 바닷가가 얼마에 나온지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상한 last one 하나가 있는데 2시간 전에 돼가지고 이건 뭔가 오류 같기도 하고 테스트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런 게 있었어요. 나머지는 지금 350 막 이렇게 넣고 있는데 클레이 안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지켜보면서 저희가 또, 400 클레이도 안 팔리고 있네요. 한 60만원 넘게도 지금 안 팔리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팔고 있네요.
네, 오늘 고생하셨고요.
네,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실타래 NFT 성공했고요. 카이카스 지갑에서 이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 계정이고요. 카이카스 계정만 연결해봤습니다. 보니까 여기 실타래 이게 971번, 972번이 뽑혔어요. 이게 이미지를 클릭해보니까 아직 보이지가 않아요. 실타래는 향후에 이제 이 캐릭터를 오픈한다고 합니다. 이 메타콩즈가 실타래를 하려면 필요한데 이게 한 300만원 좀 넘죠? 한 장당. 예, 그래서 실타래는 얼마나 더 상승을 할까? 사실 메타콩즈보다 민팅 가격이 더 비쌌기 때문에 그 가격보다 더 상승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구독 누르셨어요?